아, 진짜 속상한 죽겠네. 아, 알았어. 혜원아, 여보세요? 어, 그래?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좀 이따 갈게. 강다니엘이 온다고? 아, 그 새끼는 뭐 왜 이렇게 눈치가 없냐. 아, 어? 아이유랑 제이도 온다고? 알았어. 좀 신경 좀 써야 되겠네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좀 이따 보자. 들어가. 야, 이거 좀 신경 좀 쓰려면은 왁스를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. 왁스가 또 왜 맨 앞에 있어? 네, 왁스 올라가고. 내 머리 좀 만져줄래? 이쪽으로 가. 이쪽으로. 어, 좋다, 좋다. 어때, 멋있어? 너 친구들 만나러 가야 되겠다.
나지?
아, 또, 아, 이놈의 인기는 참. 아이유랑 제이가 또 다 나만 좋다네. 아, 이거 어떻게 하면 좋냐? 아, 참 부담스러워 죽겠네, 참. 아, 아이유네. 카톡 좀 읽어줄래?
뭐하냐? 기쁨아 즐거워.
기쁨아.
막 잊어버렸어. 기쁨아, 이따가 우리 단둘이만 딱 만나서 놀자.
Oh, yes! 아이고, 아이유가 또 나랑만 놀자네. 아, 또 이놈의 인기. 아, 어떻게 하면 좋아? 저 너무 흥분한 상태야. 여기 성경책 좀 읽어야겠다. 어제 1장 읽었으니까 오늘도 1장을 한번 읽어볼까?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
뭐야, 뭐야, 뭐야. 이 콩기름 냄새, 찌든 냄새 도대체?
안녕, 나는 왁스라고 해.
어,
너 왜 그래, 진짜.
누가 왁스 아니랄까봐 기름이 뚝뚝 떨어지네. 가방 속에 와 시끄러워서 죽겠네. 옷을 왜 이렇게 벗어줘?
아니야, 그렇지 않은걸. 부드럽다고 해줘.
아, 느끼, 느끼, 느끼. 우. 근데 요즘 말이야, 기쁨이 공부 너무 안 하는 것 같지 않아? 우리들의 주인은 무식하기 곤란한데 말이지. 아, 너희들 어떻게 생각하니? 어?
내가 보기에 기쁨이는 멋을 아는 멋진 아이 같은걸. 그런데 아까 기쁨이가 찾던 이 까만 아이는 누구?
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책입니다. 왁스님, 하나님은 왁스님을 사랑하세요.
저도 사랑해요.
시험을 망쳤어. 집에 가기 싫었어.